오늘 말씀은 민수기 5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민수기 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아멘. 사람이 고통과 신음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죄 때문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불행의 원인이며 시작이 죄인 것이죠. 그럼에도 많은 사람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을 얻겠다는 미명하에 죄를 짓는 것도 서슴지 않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앞서 민수기 1장부터 4장까지는 이스라엘 각 지파의 계수 또 진영 배치에 대한 그런 말씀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합지졸의 이스라엘을 질서 정연한 하나님의 군대로 세우셨죠. 그리고 5장과 6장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군대로서 정체성을 갖추기 위해 지켜야 될 율법 규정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진영을 살펴보면 그들의 목적이 가나안 정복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침략에 적합한 형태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진영은 중앙의 성막을 수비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그곳을 지키는 자들인 제사장과 레위인은 정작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려는 이스라엘의 힘은 강한 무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본문에서는 죄의 문제를 다루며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로서 성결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나가다 보면 레위기 11장부터 15장에 나오는 정결 규례를 연상시키게 됩니다. 나병, 즉 악성 피부병과 유출증, 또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 이런 사람들은 진영 밖에 따로 장막을 치고 살아야 했습니다. 여기에는 전염성이 높은 증상부터 언급되었는데 여성의 출산이나 생리로 부정해진 경우는 언급되지 않았지요. 이 규정은 위생 문제도 관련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유지해야 된다는 신앙적 가치가 반영된 가르침입니다. 이스라엘 중심에 하나님이 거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진영은 언제나 정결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은 에덴 동산과 개념상 일맥상통하고 또 교회 공동체와 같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에덴 동산 안에 더러운 것이 있을 수 없듯이 교회 공동체에도 부정이나 부끄러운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부정함과 죄를 명확하게 구별하시는데, 부정함은 사람을 잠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하지만 죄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이 범하는 죄가 여호와께 거역함이 된다라고 선언하시죠. 죄를 지은 자는 죄를 자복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죄값을 치러야 하고요. 재물에 관한 죄인 경우에는 5분의 2를 더해서 배상해야 했습니다. 그 죄값을 받을 사람이 사망했다면 그 친척에게 주어야 했고, 친척이 없는 상황이라면 제사장에게 돌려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부정하거나 죄를 지어서는 안 되고요. 죄를 지은 경우에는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은밀한 죄가 있다면 반드시 바로잡고 회개해야 됩니다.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숨기고 있다가 치러야 할 죄값이 점점 더 커지게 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죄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국가나 사회의 규범이나 법칙을 어긋나는 행위를 봅니다. 즉, 죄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피해자에게 용서받거나 법에 따른 처벌을 받으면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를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마음과 생각 그리고 행동까지로 규정하십니다. 그래서 6절에서 사람들이 범하는 모든 죄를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스른 죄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어서도 하나님께만 용서받으면 된다는 식으로 착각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후에 아들과 살던 주인공 신혜라는 여인이 이 아들마저 유괴범에게 잃어버리고 말지요. 큰 아픔을 갖고 있던 중에 신앙을 가지게 되고 그 신앙으로 아픔을 치유해 가던 중에 이 유괴범을 용서하러 교도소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유괴범이 면회 과정에서 나는 이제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에 주인공 신혜가 큰 충격을 받습니다. 내가 그 인간을 용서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인간을 먼저 용서할 수 있냐며 절규하지요. 이 영화가 꼬집은 것은 하나님께만 용서받으면 죄 문제가 해결된다고 오해한 죄인의 고백입니다. 성도는 모든 죄가 사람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뜨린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스스로 의롭다 착각하는 사람들보다 더욱 성결하기 위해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죄 문제에 더욱 민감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머물 때나 행진할 때 그 진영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이 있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에 그들 또한 거룩해야 했습니다. 정결하지 못한 죄인과 의로우신 하나님이 함께 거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죄인들을 모두 쫓아내시든지 생명으로 죄값을 물으셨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전멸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 문제를 해결할 길을 열어주셨죠. 먼저 지은 죄를 자복하라는 것입니다. 악어가요, 먹이를 먹을 때 눈물을 흘리는데요. 이 눈물샘의 신경과 입이 움직이는 신경이 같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악어의 눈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죄의 자복이 참인지 거짓인지 분명히 아십니다. 그러므로 진심으로 자복할 때 죄 사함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손해를 입은 것에 5분의 1을 더해 배상하라고 하셨는데요. 제사장에게까지 그 대상자가 없으면 배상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속죄의 희생제사를 요구하셨죠. 이것은 하나님이 백성 가운데 그분의 공의가 반드시 실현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흔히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회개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성도의 회개는 입술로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는 세상의 영향을 멀리하고 하나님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원치 않게 죄를 지을 수가 있죠. 그때 성도는요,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지은 중대한 죄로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의 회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백과 배상, 그리고 속죄의 제사까지 행했던 이스라엘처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부정해진 사람이 부정을 씻고 다시 진영 안으로 들어올 때나 죄값을 치를 때 제사를 지내야 했는데요. 그 제물 가운데 제사장에게 돌리는 몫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물건이든 사람이 하나님께 바치고자 구별하면 그것은 제사장의 소유가 됩니다. 이런 규정 역시 이스라엘이 강한 무력을 추구하는 집단이 아니었음을 알려줍니다. 왕과 같이 중앙 집권적인 권세자가 모든 백성에게 세금을 걷어서 무기를 만들고 정예병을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기껏해야 제사를 드리고 제물의 가죽이라든가 뒷다리, 가슴살을 제사장이 취하는 것으로는 중앙집권적인 권력을 갖출 수 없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힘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나왔고 그 힘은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전제로 발휘되는 것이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이 어처구니 없이 실패한 이유는 그들의 군사력이 가나안 족속들에 비해 월등히 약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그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싸우는 자들이었기에 오직 거룩함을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했습니다. 이런 정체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무조건 실패합니다. 우리는 혈과 육에 속한 것이나 부와 권세로 싸우는 자들이 아니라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영적 전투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떠나 순결한 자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 사람에게 죄를 짓는 것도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섬기듯 서로를 섬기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순결한 삶을 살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마음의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누리는 참된 행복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부정함과 죄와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은 삶을 살펴보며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마음, 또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죄악들을 통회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주님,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으로 중심 삼거나 마음을 채우려 애쓰는 우리의 수고를 내려놓고 하늘을 향해 손을 벌리고 마음을 벌리고 입을 벌려 하늘의 은혜로 체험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악함과 죄악의 문제들이 있다면 간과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주님 앞에 진솔하게 회개하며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게 우리가 당하는 일들에 대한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하나님 죄값을 치르며 죄에 응당한 삶을 살아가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늘의 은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살아갈 때 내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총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밖의 재난으로 큰 산불이 일어나 많은 이들이 고통당하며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재난이 사그라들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의 피해자들이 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